진정하세요 제국님. 807, 310. 큰일 났는데? 안녕하십니까, 제국구조대 닥터 김제국입니다. 이번 계정은 2.0의 듀얼 블레이드인데 노말 스우가 잡히지 않는다고 합니다. 2.0 정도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는 잡힐 것이라 보이는데 제가 적당하게 살펴보고 해결해 드리는 쪽으로 할게요. 유니온을 아예 안 키우시지 않으시네? 메일 내용 보니까 약간 메린이 같아 보였는데 200레벨 생각보다 많습니다. 243레벨 듀얼 블레이드 들어가 보겠습니다. 노말스우 1인 격파 안 된 것 확인했습니다. 유니온은 현재 이렇게 착용을 했어요. 이야, 4000이나 되네요. 링크는 현재 이렇게 착용을 했습니다. 코강은 제가 전반적으로 살펴봤는데 아예 안 하신 건 아니지만 현재 의견을 물어보니까 레벨 대비 코강은 좀 낮은 느낌이 든다고 하네요. 코강을 더 빡세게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주스텟 2.0 듀얼 블레이드의 템창입니다. 본인의 템 중에 문제가 있다고 생각되는 부위가 있으신가요? 귀걸이랑 반지가 안 좋다 했으니까 귀걸이랑 레전더리 장비하고 문부엠 정도 그냥 살펴보는 쪽으로 할게요. 테네브리스 원정대 반지입니다. 윗잠재 18%를 띄워두셨네요. 어웨이크링입니다. 윗잠재 아획 한 줄에 luck 두 줄, 아랫잠재 공격력 13입니다. 고귀한 이페아의 반지입니다. 문제가 있다고 하시는데 보장 세트 효과 몇 개야? 10개면은 나중에 하나는 그냥 시드링 자리로 쓰면 되니까 저는 10개는 뭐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요. 잠재는 9%를 잘 띄워두셨습니다. 그냥 아랫잠재만 나중에 공격력 10 정도를 띄워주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실버 블라썸 링입니다. 윗잠재 9%, 아랫잠재는 자법인데 이거 둘 중에 하나를 아예 시드링 자리로 활용을 해주면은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둘 중에 안 좋은 걸 빼면 되겠죠. 시드링을 사야 되는군요. 시드링을 사야 되는 건 아닌데 시드링이 있고 없고가 나중에 뭐 무릉을 간다던가 뭐 상위 보스를 갈 때 어느 정도 속도의 차이 같은 게 많이 나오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그쪽이 나을 것 같습니다. 데아시두스 이어링입니다. 깡추 62에 윗잠재 9% 아랫잠재 자법이네요. 추업 상태가 상당히 별로고 그날 아랫잠재 공격력 10도 없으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거 어떻게 해결했냐면은 그냥 저도 되게 구진 걸 끼고 막 이지루시드도 잡았는데 나중에 이거는 윗잠재 막 luck 3줄, 아랫잠재도 뭐 한 줄에서 두 줄짜리 아이템이 있어요. 좀 비싸긴 해. 아예 나중에 좋은 것을 구매하는 쪽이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PC방 아케인쉐이드 무기입니다. 공격력 초업 133을 잘 띄워둔 것 같아요. 엠블렘입니다. 윗잠재 방무 한 줄, 공격력 한 줄, 아랫잠재 공격 6%네요. 드래곤의 용연도입니다. 윗잠재 9%, 아랫잠재 자봄. 이게 가성비가 은근히 좋은 아이템으로 알긴 아는데 쓰셔도는 되지만 언젠가는 뭐 레전더리 이상의 아이템을 구매하는 건 맞습니다.
자, 일단은요 질문을 합니다. 진정하세요 제국님. 닉네임이 광부잖아요. 일주일에 매수를 어느 정도 법니까? 제외는 안하고 라이트하게 보스만 돌아용 2억 법니다. 닉네임이 근데 왜 광부야? 아, 장난이고요. 807, 310. 큰일 났는데? 이 돈 어떻게 하려고? 이달해 제발. 이거 빨리 시작하세요. 이게 진짜 돈 엄청 들어요. 그러니까 지금부터라도 좀 해결을 봐가지고. 여기서 손해본 주스텟만 몇이야. 보보공 30억 살려고 모으고 있어요. 보보공을 무기를 바꾼다는 거예요? 무기를 바꾼다고? 어? 이걸 왜? 이거 노멀을 잡는 사람도 있어요. 내가 잡아봤어. 이걸 굳이 바꿀 필요가 있나요? 아, 보조를 먼저 바꾸겠습니다. 보조를 바꿀 게 아니라 이걸 up하는 게 어때요? 신부라기도 싫으면은 현재 코강이 좀 별로였잖아. 코강을 좀 보강을 낫다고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주스텟 2.0입니다. 보공은 220%, 방무는 90%, 스공은 323만에서 360만이 나옵니다. 어빌리티 첫 줄은 보공 한 줄을 띄워두셨네요. 이걸로 현재 노말 수가 안 잡힌다고 하는데 제가 한번 해결해 드리는 쪽으로 하겠습니다. 근데 님들아, 갑자기 생각났는데 님들아 방무가 5번 한 거 아니에요? 뭐 검마법사까지 생각한다면 적당할 수도 있겠지만 나중에 템을 맞추실 때 좀 고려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본인이 스호에서 무엇이 어려웠나요? 1패에서 2번 죽거나 2패, 3패에서 두세 번 죽으니까 데카아웃 되는 것 같아요. 무엇 때문에 죽었어요? 2패, 3패 바닥 전기가 아수라 스킬쿨 돌 때 뜨면 죽기 쉬워서 그거를 좀 해결해 드리는 쪽으로 하겠습니다. 도핑에서 스펙은 이렇게 됩니다. 뭐 보공이나 스공에는 변동이 좀 생긴 것 같아요. 일단 제가 연습을 좀 해봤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어려울 것 같진 않거든요. 그냥 이걸로 한번 씹고 그 다음에 한번 때려볼게요. 일단 극딜 비슷한 겁니다. 아야, 오야, 이거 지금 다크사이트 때문에 안 맞네. 예, 때릴 때도 주변 정리 좀 같이 해주세요. 그 다음에 이걸로 이제 아, 야, 무시했는데? 아, 잠깐만. 사슬지옥이 왜 안 써줬지? 아, 모르겠다. 사슬지옥, 아까 연습했을 땐 됐는데? 잠깐만. 이거 안 올라가지네. 그 다음에 제가 이제 혼자 연습을 하면서 고민을 해봤는데 1페이지에서 불투카퓨를 연달아서 쓰지 마시고 좀 나눠서 쓰시는 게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그러면 이제 주변 정리가 잘 되니까, 특히 여기서 이제 얘는 거의 무조건 올라가야 되잖아. 올라갈 때 힘들면은 일단은 블레이드 퓨리 같은 걸 좀 정리를 하면서 그런 다음에 올라가는 선택을 하는 게 어떨까 싶네요. 그러지 않으면 좀 힘들 것 같습니다. 야, 이런 식으로. 근데 이번에 왜 이렇게 인성질하죠? 왜 반대로 돌죠? 근데 일단은 딜적으로는 전혀 문제가 없거든요.
야, 근데 왜 이렇게 빙글빙글 돌다 마냐? 원래 이런 사례가 그렇게 많지 않은데? 제가 지금 통과는 가능하겠지만 이분이 1페에서 데카가 많이 까인다고 하니까 다시 와볼게요. 이번엔 데카가 많은 상태로 한번 2페를 가볼게. 다시 들어갑니다. 아, 이게 아닌데? 근데 나 이걸로 이걸 피한 다음에 쓰려고. 아, 근데 저거 안 쓴다. 일단 딜적인 측면으로는 전혀 큰 문제가 없고, 제가 적응을 해보니까 거의 약간 이론대로만 해볼게. 이론대로. 그 다음에 이거 올라갈 때 이거 제거해주고, 아니면 나라면은 그냥 차라리 아끼겠다. 이걸로 주변 정리해주고 그 다음 올라가. 뭐야, 왜 안 올라가졌어? 그 다음에 확실할 때 저기 타주고, 그 다음에 이걸로 주변 정리해주고. 아, 왜 반대로 도냐고! 아니, 야, 이거, 야, 이거 좀 아니잖아. 야, 이거 인성질 많이 하네. 이게 원래 이렇게 반대로 이러진 않아. 아, 무슨 말인지 알 거야. 원래 이러진 않는데? 그러니까 이제 계정 주인분이 말한 대로 운빨 존망은 맞지. 원래 어떤 직업이든 그래요. 원래 빙글빙글. 여기서 워낙에 텔포 스킬 없으면은 불리한 캐릭터 너무 많아가지고 그거는 뭐 앞장도 해야죠. 나 이걸로 정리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올라갈게요. 야, 이런 식으로 하니까 안전하지 않아? 그러니까 불토카퓨를 너무 많이 난사하지 마. 우리에는 생존이 무조건 목적이니까 불토카퓨를 너무 난사하지 마세요. 그 다음에 이 서든 레이드를 제가 이제 서든 레이드를 이제 이것도 주변 정리할 때 쓰세요. 이게 빨라져도 똑같아. 빨라져도 안전할 때 올라가시고, 그 다음에 지금 좀 빨라졌죠. 여기서도 마찬가지야. 그냥 여기서 이제 요런 쪽으로 갈 때 이제 극딜을 쓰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빨라지는 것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내가 이제 카르마 퓨리 아꼈으니까 이럴 때 써 그냥. 어때요? 이러니까 좀 안전해 보이지 않아 상대적으로? 그 다음에 또 이제 저기 올라갈 때 빨라져도 똑같아. 그냥 애들 나한테 오면 이거 써버려. 아, 반대로 돌지 마! 아, 반대로 왜 돌아? 그냥 정리를 하자면 그냥 이제 여기서 올라갈 때 그냥 한번 ascension을 한번 이용해 보시고, 그 다음에 여기 올라갈 때 불투카퓨 같은 걸로 좀 정리를 하자. 불투카퓨를 나눠서 사용하자. 약간 그런 식의 전략을 짜는 게 어떨까 하는 저의 의견이 있습니다. 그렇게 하니까 안 죽잖아요. 아무튼 통과합니다. 아까 죽은 거는 죄송합니다. 어쩔 수 없어. 이 phase는 전기줄 빼고 어려운 게 없었나요? 네, 그거 말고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잘 봐. 잘 봐, 잘 봐. 이거 집중하세요. 아수라 안 써도 된다는 거 보여줄게. 잘 봐. 봤어? 다시. 봤어? 일반 점프였어. 근데 사실 그럴 필요도 없는 게, 잘 봐, 또 나왔는데 얘는 블레이드 어센션이 윗점프잖아요. 이렇게 하면 돼요. 일반 점프로도 피해지는데 이것까지 써주면 더 안전하겠죠? 그 다음에 아까 본인도 말했지만 그냥 아수라로 안전하게 피할 거면은 아수라로 안전하게 피하세요. 일단은 그거 아시지? 다크사이트 쓰면은 이거 안 맞잖아요.
이거를 활용해가지고 이 패턴에 그냥 닥사를 써요. 그냥 여기서 닥사를 쓰고 그런 다음에 일반 점프로 피하면 되잖아요. 일단은 그리고 좀 팁인데 얘는 사기 스킬 있어요. 더미 임팩트. 그러면 저 녀석이 쟤만 때리거든요. 나한테 이제 멍청하죠? 이 자식아 하면서 이 뒤통수를 대고 욕을 해도 몰라요. 이렇게 프리 딜해도 됩니다. 와, 더미를 몰랐어요. 이제라도 알면 됐다. 243레벨까지 몰랐어? 아무튼 이렇게 해서 깔끔하게 통과. 제가 뭐 설명하면서 해서 그렇지 진지 빨면은 금방 통과할 거예요. 3phase도 발판 빼고 쉽나요? 여기도 똑같은데? 그냥 이제 이거 되잖아. 보이시나? 이렇게 피하면 돼요. 간단한 문제입니다. 여기서 그냥 다크 사이트 쓰고 피하세요. 여차하면 뭐 아수라 쓰면 안 맞는다 하는데 아수라는 뭐 여차하면 그 발판에서 피해야 되니까. 보라구체 방금 보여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더미를 깔게 되면은 저 녀석이 멍청해서 더미를 때릴 겁니다. 이렇게 잘 봐, 더미를 때리는 거 보이죠? 더미 임팩트를 잘 활용해보세요. 이걸 몰랐다 하시는데 그러면 이게 프리 딜 하는데도 그렇게 큰 문제가 없습니다. 이거는 그냥 숨은 상태로 그냥 다른 거 다 무시 때리고 저거만 보면 돼요. 지금 숨어 있잖아. 보이죠? 위에서 떨어지는 거 맞아서 스턴 맞을 일도 없으니까 개꿀이에요. 아무튼 뭐 이런 식으로 하면은 깨는 데는 그렇게 큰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그러면은 에르다 노바 그냥 써볼게요. 제대로 넣어보려고. 자, 에르다 노바입니다. 극딜이에요. 그냥 얼닥사니까 저 위에 떨어진 거 신경 안 써도 됩니다. 그 다음에 이거 오케이, 아수라. 여차하면 아수라는 그냥 발판 때 쓰세요. 저는 그냥 극딜 한번 봐야 되기 때문에 쓴 건데 아수라를 그냥 발판 때 써. 깨는 데는 그렇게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깨는 데는. 윈니 세미 극딜? 세미 극딜이에요. 얼닥사는 쿨 타임이어서 또 여기로 올라갔네. 아니면 발판이 떴을 때 사슬 지옥도 한번 써보세요. 야, 그러면 좀 더 안전할 것 같아요. 이따가 에르다 노바 넣고 극딜하면 깨겠는데요? 야, 뭐하냐? 아! 백아웃 당했습니다. 아, 실수했어. 충분히 깰 수 있습니다. 아, 넉넉해, 넉넉해. 제가 이제 뭐 방식을 알려드렸고, 저도 막 설명하다가 죽었지. 아무튼 깰 수 있습니다. 깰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튼 이번 계정 살펴보았는데, 코디가 참 개성이 넘치네요. 아무튼 노말 스우도 깔끔하게 클리어 하시고, 노멀 윌 이상까지 달려가 봅시다.